동원산업 음, 진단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네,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동원산업의 차트를 보시면 이런 박스권의 흐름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박스권 하단부까지 쭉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하고 다시 네, 좀 저항 구간에서 다시 좀 밀리고 지금은 좀 반등을 좀 모색하고 있는 그런 네, 자리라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을 보니까 한 칠만 육천삼백 원, 현재가 대비 상승률 칠십구 점 오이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를 한번 음, 체크해 볼게요. 자, 지금 보니까 목표가 한 칠만 원에서 많게는 한 팔만 칠천 원 정도 지금 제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요 종목 시월달 들어서 엠앤에이 집중이라는 제목의 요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핵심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원산업은 네, 동원 참치로 유명한 회사죠. 그래서 수산업을 출발점으로 뭐 식품 가공이나 유통을 중심으로 성장해 왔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그 식품 수산기업입니다. 최근에는 글로벌 사업 역량을 강화하려는 이런 전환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미국 현지 엠앤에이 추진, 자회사 성장으로 이익 개선 지속이 전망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현지 엠앤에이를 추진한다는데, 음, 미국 시장에서 현지 기업이나 그 브랜드를 인수해서 해외 사업 기반을 강화하고 해외 매출 비중을 높이려는 그런 전략을 좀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 요 전략은, 엠앤에이 추진 전략은 성장 동력 확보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런 뭐 엠앤에이는 또 실행 과정의 리스크도 좀 병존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익재단 증여로 오너 지분 변화는 없고 주주환원 정책은 뭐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랫단에서 한번 살펴보니까 삼 분기 실적. 자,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한 십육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 네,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어획물 매출이 감소하고 어가 상승 제한이 주요 원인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 하반기에 동원 에프앤비와 스타키스트 성장으로 이천이십오 년 연결 매출은 올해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칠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는 동원 에프앤비가 이제 상장 폐지되면서 백 퍼센트 자회사로 편입됩니다. 그래서 편입 이후에 글로벌 식품 디비전 개편, 미국 현지 엠앤에이에 집중하고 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죠. 네, 미국 현지 엠앤에이를 집중하면서 해외 매출 비중을 높이려는 그런 전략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엠앤에이 가시화 시에 장기, 중장기 주주환원 정책 구-, 구체화가 예상되고 upside trigger로 작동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valuation 쭉 보면 되겠고요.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통해 리포트 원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 프리뷰 쭉 나와있죠. 음, 그래서 삼 분기 연간 영업이익이 좀 감소할 거다. 자, 어획물 매출 감소가 연결 영업이익 감소의 주요 원인으로 파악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엠앤에이 집중한다. 뭐, 요 이야기는 계속 네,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김재철 명예회장의 지분 증여 관련된 이런 이야기도 있으니까요. 리포트 원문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동원 산업에 대해서 리포트 원문에 상당히 좀 상세하게 잘 정리가 돼 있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리포트 원문을 한번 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동원 산업에 대해서 한번 진단해 봤습니다.